러시아어 하세요? 아, nein, Entschuldigung 이러면 어색합니다. 아, 죄송해요, 미안해요 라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, 독일어로. 먼저 tut mir leid, 유감이에요. 아유, 뭐 저런, 뭐 이런 정도로도 쓸 수 있고요. 자, 그런데 이제 Entschuldigung부터는 기본적으로 entschuldigen이라는 동사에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 의미를 품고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Verzeihung은 verzeihen이라는 동사에서부터 나왔어요. 그러니까 그 동사의 의미를 갖고 있겠죠. Entschuldigen이랑 verzeihen 이 두 가지는 어떤 뜻이냐면요. 용서하는 거예요. 내가 선처를 베푸마, 용서하지. 이제 이런 의미예요. Entschuldigen Sie bitte 하면 용서하십시오라고 되는 겁니다. 어떤 때도 쓰이냐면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잠깐 지나가려고 할 때 실례합니다 이런 표현이요. 네, Entschuldigung 이러면서 잠시만요, Entschuldigung 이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Entschuldigung은 Verzeihung, verzeihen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표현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. 네, 이것들이 전부 다 이제 용서를 구하는 그런 동사에서 나온 반면 이거는 네, 유감이야. 뭐 잘못이 없고 뭐 유감이야. 뭐 이럴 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는요. 러시아어 할 줄 아세요? 헉, 아이고, 제가 잘못했어요. 이럴 거 아니잖아요. 네, 그래서 여기서 Entschuldigung 하면 조금 어색해요. 그럼 여기서는 그냥 가볍게 아, 유감이네요. 이 정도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럴 때는 tut mir leid 이렇게 해야 더 자연스럽습니다.